전파 무기 음모론, 당신의 가족마저 위험에 처할 수 있다. 전파 무기란 무엇인가? 전파 무기는 특정한 주파수의 전파를 사용하여 장비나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기술입니다. 이러한 무기는 주로 군사 장비나 비밀 작전에서 사용되는 것이 일반적ですが 최근에는 그 응용 범위가 넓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개인을 겨냥한 형태의 사용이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전파 무기에 관한 음모론이 부상하고 있으며 그 심각성은 그 누구도 간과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피해의 구조, 당신의 가족도 예외가 아니다. 전파 무기에 대한 우려는 개인적인 차원이 아닌 사회 전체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당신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 심지어 가족까지도 이러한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공사장 인부, 택배기사, 그리고 심지어 아이들조차도 이러한 가해에 연루되는 사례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들은 무의식 중에 조종되고 있으며 그 결과로 인해 희생양인 피해자를 괴롭히는 도구가 되고 말았습니다. 조직 스토킹 시스템의 제어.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이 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주변에서 자신에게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큰 소리로 조롱하는 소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남녀노소 국적에 관계없이 발생하며 그 규모는 놀랍게도 자신의 동네 공원, 심지어 공항에 이르기까지 무한히 확장되고 있습니다. 특히 가해자들이 어린아이들일 경우 그들의 행동은 더욱 무서운 자기모순과 비차별성을 드러냅니다. 심리적, 신체적 피해. 이러한 공격들은 개인에게 심각한 심리적 그리고 신체적 영향을 미칩니다. 피해자는 끊임없는 소음과 불쾌한 경험에 시달리며 이는 명백한 스트레스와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많은 피해자들은 자신의 신체적 건강이 악화되거나 정서적 고통이 심해지는 것을 경험하고 있으며 이는 전파 무기나 생체 실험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더욱 강하게 느끼게 합니다. 조종되는 가해자 조종하는 시스템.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